안녕하세요. 데일리 삼육오 마스터운입니다. 하나를 가르치면 그 하나를 모른다. 사람은 이해되게끔 뭐든 잘 알려주면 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하나를 알려주었더니 열 개를 알아버렸어요. 이는 가르쳐준 사람이 이해되게끔 잘 가르쳤기 때문이에요. 어떤이는 하나를 가르치는데 그 하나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다른 사람이 가르치니 아주 잘하는 거예요. 뭐가 되건 남을 가르칠 때는 실력이란 게 있어요. 상대를 가르칠 실력이 안 되는 사람이 본인의 똑똑함으로 밀어붙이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. 실력과 똑똑함은 다르니까요. 데일리 운임스타일 공유합니다.